맨 위에는 대문자 E, 소문자 E, 대문자 F, F, H, H가 있으니까 복제되면 E, E, F가 4개나 나오네. 대문자 H 2개, 소문자 H 2개. 근데 F가 똑같으니까 F는 이렇게 갈라도 되고, F가 여기 하나 있겠지. F가 가장 큰 힌트가 될 것 같은데, F가 1이 있고 2가 있잖아요. 그럼 여기는 F가 2개 있고, 여기 F가 2개 있네. 여기도 2개 있네. 여기는 하나 있네. 하나 있네, 하나. 그럼 여기가 4번이 되겠죠. F가 하나 있고. 대신 여기 소문자 H가 있대. 그럼 이쪽에 소문자 H 쓰고 이쪽은 대문자 H를 써야겠죠. 어쨌거나 이건 N이에요. 소문자 E가 하나 있고 대문자 F가 2개 있대. 근데 소문자 E가 여기 2개거든. 근데 여기도 2개가 돼야 돼. 여기도 2개 되고 없거나 여기밖에 없어. 소문자 E가 하나 있고 F가 2개 있는 곳이 맨 위에야. 그럼 이게 1번이야. 그러면 소문자 H도 몇 개 있냐? 하나 있어요. 그런데 여기는 소문자 E가 있는데 소문자 H가 없대. 근데 여기다 쓰려고 했더니 여기 H가 없다고 했으니까 여기다가 E를 써줘야 하고 여기다가 이제 대문자 E를 써주시면 돼요. 따라서 여기는 대문자 F가 2개 있어요. 그럼 요게 뭐가 되냐? 3번이 돼요. 그러면 1, 3, 4가 남았으니까 여기는 뭐라고 되어 있냐? 2번이 돼야지. 그럼 여기에 2번이 돼야 하는데 여기는 소문자 E가 2개 있고 F는 4개가 있고 소문자 H 2개 있고. 리을은 3번이냐? 아니 2번이네요. A, B, C, D 합치면 4냐? A가 A 표시 안 했네? 여긴 대문자 E지? 그러면 여기가 빵이네. 빵, 1, 2, 2 하면 5 나오네.
4번에서 4번이 어딨냐? 여기 있네. 대문자 E 하나, 대문자 H 빵, 대문자 F 하나, 1분의 1은 1이다. 됐어?